요즘처럼 비가 많이 오던 때 태초마을에서 북으로 오백 미터 정도 거리에 있는 갈색시티 박물관에서 유치원생을 대상으로 강연을 하는 중이었다. 여러분, 거북이가 진화하면 뭐죠?
어니북이요?
아니에요.
에, 그럼 거북왕이요?
아니요.
그럼 뭔데요, 선생님?
포켓몬 같은 건 애초에 없어. 이 미련한 것들아. 게임 만화에 홀랑 빠져갖곤 우은재 정신 차릴래. 열세 살 우찬이에게 산타는 없다고 말해준 우원재처럼 난 유치원생들에게 있는 그대로의 현실을 직시하게 해주었다. 비는 더 거세게 내리고 아이들의 눈망울에서도 비가 내리고 있었다. 그러던 그때 박물관 벽이 무너졌다. 그리고 빗물이 터져나왔다.
교수님, 폭우로 인해 마을이 모두 물에 잠긴 상태였는데 결국 박물관 외벽이 무너진 것 같습니다.
아니, 왜 그걸 지금 얘기해?
그, 그건 죄송합니다만, 그거보다 교수님, 상어입니다. 위에 갸갸갸갸.
조교의 살아생전 마지막 셀카. 약 일 점 이 초 후 상어로 보이는 괴생명체에게 죽임을 당했다. 조교 신교 일명 구함.
와, 거북왕이다. 오, 진짜네. 거봐요, 선생님 거북왕 있잖아요.
그렇다. 상어라고 외쳤던 조교보다 아이들의 눈이 더 정확했다. 저것은 분명 거북이다. 조교의 몸체를 아그작 아그작 씹어먹는 저 생명체는 분명 거북이다. 상어, 상어 거북이다. 애들아. 늑대 거북이 진화하면 악어 거북이 된다는 것은 학계에 보고된 적이 있지만 최종 진화형은 사실 나도 처음 보는 상황이었다. 떨리면서 설레는 마음에 자칫 주머니에 있던 포켓볼을 던질 뻔했다. 조기교육 덕을 본 유치원생들은 자유형, 접영, 배영 가리지 않고 능숙한 수영 실력으로 도망쳤다. 나는 그럴 수 없었다. 수영을 못하니까. 괄호치고 사실 난 악마의 열매 능력자다.
크아앙, 코앞까지 다가온 상어 거북. 아가리를 벌리며 나를 집어삼키려고 한다. 그래, 나도 이제 죽는구나. 이럴 줄 알았으면 연급이나 좀 더 땡겨먹을걸. 죄엔장, 세상아, 잘 있거라.
아, 저만 셰퍼드 박사님 아니십니까?
네, 맞습니다만. 상어거북이 거짓말처럼 내게 말을 걸어왔다.
귀야, 세상에서 가장 괴상한 동물 이야기 정말 재밌게 잘 보고 있습니다. 선생님, 정말 세상에 그렇게 괴상한 동물이 있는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하하.
라고 상어거북이 말했다.
세상에서 가장 괴상한 동물 이야기 삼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하하.